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캐나다에 있는 그 초등학교에서 지금 그 아트쇼라고 해서 그거를 지금 그 학교 전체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려 보겠습니다. 이번에 아트쇼를 이 초등학교에서 준비하면서 마치 학교 전체가 거대한 미술 전시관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지금 선생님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교실에서 또 수업 시간에 했던 그 많은 그 아트 관련한 그런 일들을 그 애들이 했던 거를 다 이게 지금 다 전시를 하는데 그게 지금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실내 체육관인데요. 체육관 벽에다가 지금 이렇게 했는데 체육관을 한번 볼게요. 체육관을 지금 들어가 보면 이게 지금 실내 체육관인데 체육관 안에 전 교생이 다 그 아트 관련한 그 작품, 한 작품들을 지금 체육관 안에다가 전부 다 지금 디스플레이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니고 선생님들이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고 그 작업한 거를 아마 다음 주 중에 이게 지금 아트쇼, 아트 페어 같은 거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선생님들이 준비를 했어요. 여기 지금 실내 경기장이 실내 운동장이죠. 이렇게 되게 그나마 좀 큰 편인데 물론 이제 관중석 이런 거는 없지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준비를 많이 했어요. 다 선생님들이 이거를 디스플레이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을 아마 며칠 동안 작업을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겉으로 대충 이렇게만 봐서 지금 이 정도인데 이게 지금 이 한 작업들이 아이들이 그동안 해왔던 많은 그 미술 관련한 아트 관련한 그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전부 다 지금 디스플레이 하는데 이게 지금 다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 아직 걸지 못한 요 많은 작품들이 또 아직도 이 바닥에도 있고 그리고 이 뒤쪽에도 보면 또 이렇게 또 엄청나게 또 다 이 방향으로도 좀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또 자세하게 또 보시겠지만 이 안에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 교실로 가는 복도를 보면 복도에도 쫙 지금 장난 아니게 붙여 있어요. 한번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학교 교실이 있는 복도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교실로 들어가는 이제 입구 복도인데요. 여기도 지금 벽 쪽으로 지금 쫙 이렇게 아이들이 한 작품들을 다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죠. 그리고 여기는 이 건물이 새 건물이다 보니 이제 교실의 벽이 다 이제 유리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유리에다가도 지금 쫙 다 붙였고, 자, 이쪽 교실도 그렇고 여기 교실도 보면 이 벽에다가 또 애들 작품한 거를 다 또 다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면 애들이 작업한 것들, 여기도 아이들이 작품한 거, 이제 다 그런 것들 이렇게 또 너무 멋지게 잘 애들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걸었고, 자, 이쪽도 벽에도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앞쪽으로도 이쪽 교실에도 이렇게 좀 많이 붙였네요. 여기도 붙였고, 여기도 붙였고, 저쪽 교실도 붙였고, 지금 완전히 학교 전체가 커다란 이제 미술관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 아이들이 그동안 했던 많은 작품들, 그렸던 아트 관련한 것들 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다 가지고 있다가 지금 이제 이번 아트쇼 한다고 해서 지금 다 디스플레이를 지금 해놨어요. 이게 끝이 아니라 위에 또 2층에도 있는데 2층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 2층에도 보면 아이들이 다 수업 시간에 다 작업했던 것들, 그리고 다 아트 관련한 것들 다 이제 학교를 이제 개방해서 부모님들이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 오픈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지금 다 죄다 다 여러 애들이 이제 작업을 이렇게 아트 관련한 그 프로젝트를 다 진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 작업한 것들 이렇게 지금 다 교실에다가 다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멋있게, 참, 이건 뭐 이제 교장 선생님 재량에 따라 모든 학교가 다 이렇게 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교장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들하고 이야기를 해서 아마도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학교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너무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자, 여기는 참 그 도서관인데, 그 캐나다 도서관은 아이들이 있는 학교 도서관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실내 모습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책들이 이렇게 이제 디스플레이 돼 있고, 아이들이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볼 수 있게 테이블들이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또 다 책이 있고, 벽 쪽으로도 보면 책이 되게 많이 있고요. 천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이브러리 천장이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제 창 쪽으로도 이렇게 책들이 또 쭉 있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그 초등학교의 도서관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지금 이제 초등학교를 나온 지 되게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고요. 사실 잘 볼 기회가 없어서 잘 모르겠고요. 지금 여기 이제 초등학교는 이런 모양인데, 그나마 여기 라이브러리 이 도서관은 조금 작은 편인 것 같아요. 보통 조금 더 크거든요. 옛날 학교면 더 이제 그 사이즈가 더 크고, 여기는 글쎄 뭐 그렇게 큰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한 요 정도 사이즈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은 수시로 또는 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라이브러리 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학년별 또는 그 반별로 돌아가면서 그 도서관에 와가지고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선택해서 그거를 쉽게 얘기해서 대출해 가는 거죠. 여기 이제 그 도서관 관리인이 있어요. 학교마다 한 명씩 또는 두 명씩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애들 학교 수업 시간에 계속 계시고 아이들이 와가지고 언제든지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빌려서 가면 그걸 어느 일정 기간 안에 이제 보고 돌려주는, 그리고 이제 반에서 담임 선생님이 야, 책 library 갈 시간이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줄 서서 쭉 가가지고 도서관 가서 자기가 보고 싶은 책 다 선택해서 다 빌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책들을 많이 빌려가지고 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아이들도 이제 그렇게 많이 했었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도서관이고요. 뭐 오늘 잠깐 뭐 이야기 드린 대로 그 학교에서 art fair를, 그러니까 아트쇼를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영상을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한국의 초등학교는 어떤지 저도 지금 사실 잘 기억이 안 나고 저희 아이들이 한국 초등학교를 다닐 기회가 저한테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한국도 요즘은 많은 뭐 여기보다 교육열은 더 높으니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영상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